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해 있는 오늘 오픈한 신축빌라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신축빌라는 여섯 개 동 사십팔 세대로 중규모급 단지인데요. 복층은 따로 없습니다. 전세대가 그냥 일반층이고 일 층 한정세대에만 대형 테라스가 있는 그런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아, 복층은 필요 없고 가격대가 이 주변 시세보다 비교적 좀 낮은 편의 빌라를 찾고 있었다 그러면, 어, 이곳을 나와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내부를 좀 둘러봤는데 깔끔합니다. 아, 한 삼 인 가족이 살기에 딱 적당한 크기였고 가격도 나쁘지 않았고 입주금도 낮은 편이라서, 어, 이런 가격대와 이런 낮은 입주금의 현장을 찾고 있었던 분이 오늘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집은 사 층이 좀 독특했는데요. 뭐 내부 구조가 독특한 게 아니라 제가 사 층을 촬영을 할 건데 영상 마지막에 왜 이 사 층 세대가 독특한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관심이 있다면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먼저 이렇게 두 개 동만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앞에 네 개 동이 추가로 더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입지 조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 위치에서 초, 중, 고는 도보 통학은 조금 애매한 거리긴 한데 그래도 가까운 편에 있었습니다. 초등학교가 일 점 삼 킬로미터, 중학교가 일 점 오 킬로미터, 어, 고등학교가 이 킬로미터, 조금 먼 편인데 그래도 가까운 편에 위치해 있고요. 대형마트는 정말 가깝습니다. 딱 일 킬로미터만 떨어져 있고요. 또 산책할 수 있는 공원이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도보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고, 여기는 제이 자유로의 접근성이 아주 높은 곳입니다. 차량 이 분이면 바로 제이 자유로를 탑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유로를 타고 상암까지 차로 이십오 분에서 조금 막혀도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으니까 서울까지도 삼십 분 이내에 예, 도착할 수 있는 신축빌라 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이 이런 대형 테라스가 만들어질 건데요. 어, 제가 바깥에서 보니까 잘 안 보이죠? 자, 올라가서 좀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층 세대, 한정 세대에만 이렇게 대형 테라스가 설치돼서 제공을 하신다고 합니다. 상당히 넓죠? 그래서 일 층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런 대형 테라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일 층을 선택해 보시는 게 좋겠죠. 그런데 저는 오늘 조금 독특한 사 층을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사 층에 있으니까 잠깐 좀 기다려 볼게요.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세대는 사 층이니까요. 사 층으로 다시 빠르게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 층 세대입니다. 전용 면적은 십육 점 일 평 정도 되고요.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일 평을 사용할 수 있는 사 층입니다. 세대 현관은 일반적인 크기입니다. 신발장도 세 칸, 네, 일반적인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이 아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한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양옆으로 공간들이 좀 있는데요. 먼저 이쪽에 있는 방이 가장 작은 방입니다. 아, 바닥재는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침실 포함해서 주방, 거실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크기는 아이들이 쓰기 좋은 방이고 성인이 써도 크게 무리는 없는 그런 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작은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욕실이 있는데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납장이 있고요. 아래쪽에 선반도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 공간은 칸막이 샤워부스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만들어져 있고요. 환풍시설은 저 위쪽에 있고 여기는 환기창은 따로 없었습니다. 이렇게 메인 욕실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들어가면 거실 주방이 나오는데 여기가 거실입니다. 자, 거실 크기부터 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기본적인 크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삼십 평대 초반에서 나올 수 있는 거실 크기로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방향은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사용된 창호는 현대 이중창이 사용이 됐고요. 자, 문을 열어보면 남향이기도 하지만 앞이 뻥 뚫려 있기는 한데요. 이 앞쪽에 같은 빌라 네 개 동이 더 들어올 겁니다. 여기가 사 층이니까 사 층 높이로 똑같이 올라온다고 해도 저 앞으로 보이는 이런 전망들은 크게 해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뻥 뚫린 거실 앞도 살펴보셨고요. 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보셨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자, 주방이 냉장고 자리가 이쪽에 한 대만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럼 이쪽에다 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지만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식탁 등이 있기 때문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사 인용 식탁을 놓고 사용을 하시고요. 김치냉장고는 이따 보실 다용도실에다 놓고 쓰시면 됩니다.
기본은 짧은 기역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상부장은 저쪽 위에 두 칸만 채워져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조금 깔끔한 느낌이 드는 그런 주방 공간입니다. 하부장만 채워져 있는데 이 옆에까지 한다면 그래도 기본 수납은 가능한 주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환기창이 이렇게 길게 만들어져 있고 아래쪽에 싱크볼이 있습니다. 메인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김치냉장고는 여기에다 두시면 되는데 김치냉장고를 놓고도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까지 설치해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에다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상당히 넓죠? 이런 넓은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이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중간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간방도 꽤나 넉넉한 편입니다. 자, 안방보다 살짝 작은 편이니까 충분히 넓은 중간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안쪽에 원래는 이렇게 꺾여 들어가는 공간인데 여기에다 문을 달아서 보시는 것처럼 기역자로 행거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기본 수납이 가능하게끔 해 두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미니 드레스룸 공간도 하나 있고요. 이제 이쪽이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역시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방향도 거실하고 똑같습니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크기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네모 반듯한 안방 공간이라서 가구 배치하기도 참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뒤로 보면 드레스룸이 있나 했는데 드레스룸은 따로 없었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안쪽에 이렇게 화장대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써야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 인 가족이 살면 딱 좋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욕실이 있는데요. 이 안방 욕실도 아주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진 않은데요. 양변기 있고 세면대 앞쪽으로 공간이 조금 남는 편이라서 서서 샤워는 충분히 할 수는 있었습니다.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수납장, 그리고 안방 욕실에는 환기창, 환풍시설 둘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사 층에 예, 일반층 타입입니다. 그냥 똑같은데 이 사 층이 조금 예, 특색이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뭐 내부가 특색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사 층 세대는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하게끔 한다고 합니다. 참 특이하죠. 예, 보통 옥상은 그냥 공용 공간입니다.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 모든 세대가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건데 관계자분께서는 이 사 층 세대가 일반층 세대랑 가격을 좀 달리 해놨는데 그 이유가 다른 세대들은 쓰지 못하고 사 층 단독으로 이 옥상을 쓰게끔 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계약을 할 때 일 층, 삼 층, 뭐 이 층 요런 세대들한테 다 확약서를 받아서 여기는 사 층 전용 세대로 사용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이 넓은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뭐 복층 같이 개인 공간이다 이런 느낌은 좀 떨어지죠, 옥상이다 보니까. 그런데 이런 넓은 옥상을 개인이 혼자 사용한다고 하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죠. 그리고 복층만큼 뭐 가격도 높은 것도 아니고 일반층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높은 사 층 세대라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넓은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한다면 참 괜찮을 것 같다, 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옥상에서 보는 전망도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옥상에서 예, 마음껏 예, 뛰어노시고 또 바비큐 파티도 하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래서 제가 사 층이 조금 독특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신축빌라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곳의 가격, 입주금 정보 등은 영상 더보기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